전국 기타 동아리 대축제 행사가 대전에서 개최됐습니다. 기타 마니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연주하며 행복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그 현장을 장용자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객석과 무대가 한마음으로 즐거운 연주가 계속됩니다. 대전의 한밭대학교 아트홀에서는 콜텍 문화재단이 주최한 이천이십이 제구 회 전국 기타 동아리 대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기타가 어느 한 지역의 한 특수한 사람들만 쓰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지금 기타를 다들 이용해 가지고 다들 기타를 통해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걸 만들고자 해서 저희들이 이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전국의 육십삼 개 기타 동아리가 참가한 가운데 성황리에 열린 이번 행사는 이틀 동안 진행되었는데요. 기타는 행복이라는 슬로건처럼 참여한 동아리들의 즐거운 연주는 객석까지 전해졌습니다.
여러 사람이 이렇게 한 마음이 돼서 어, 즐겁게 놀 수 있는 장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대전에서 큰 행사를 매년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모습이 아주 보기가 좋았습니다.
축하 무대와 환영 인사를 시작으로 멀리 제주와 부산 등을 비롯해 대전 지역의 여섯 개 동아리까지 다양한 지역에서 참가한 기타 동아리들이 그간 갈고 닦은 실력을 무대 위에서 맘껏 펼쳤습니다.
저희 어, 동호회는 매번 이런 축제에 참여를 했었고요. 준비한 곡은 바람의 노래하고 우리의 사랑이 필요한 거죠라는 노래를 믹싱해서 우리가 어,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어쨌든 코로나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의 배려와 사랑과 관심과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 노래 들으시고 어, 정말 다 우리 이웃을 한번 돌아보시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문화의 성장과 나눔을 위해 기타 동아리 대축제를 주최하는 콜텍 문화재단은 앞으로도 전국의 기타 동아리들과의 교류를 통해 지속적인 행사 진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쟁보다는 다 함께 즐기는 대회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회가 앞으로 점점 좀 더 발전되리라 믿고 있고요. 아주 준비도 많이 하시고 열심히 연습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기타 사랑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발전, 크게 발전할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연주 무대 외에도 즉석에서 기타 상담 및 에이에스 코너를 운영하여 기타 마니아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기타와 함께하는 모임들이 늘어나면서 동아리들이 모인 연합회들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도 다수의 기타연합회 회원들이 참여했습니다.
대한통기타연합은 동아리 연합의 단체로 활동하는 순수 아마추어 통기타 동아리 단체입니다. 이번에 우리 연합회는 전체적으로 열두 팀이 이 대축제에 참가해서 실질적으로 온라인 대회를 벗어나서는 오프라인 대회를 처음 이번에 참여하게 돼서 연합회 회원들은 물론이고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흥분되고 벅차고 기분 좋게 생각을 합니다.
문화의 발전은 대중들의 관심과 참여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데요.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또 즐겁게 진행될수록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게 됩니다. 생활 속에서 즐길 수 있는 기타 동아리 활동이 긍정적인 삶의 방향과 대중들의 정서 함양의 토대가 되길 기대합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장용자입니다.